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농심배 십구 박정환 구단과 일본의 이야마 유타 구단의 바둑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예, 운명을 건 이 대결. 어, 하지만 이야마 유타 구단이 이제 초반에 굉장히 잘 두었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예, 백이 유리 유망해 보이는 이런 국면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이제 왔을 때 여기서 박정환 구단의 결정적인 이 실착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이곳을 이은 수였어요. 자, 여기서는 그냥 이제 따냈어야 되는데 이게 왜 실수냐면은 백이 이거를 하나 둬버리면은 흑이 이렇게 침투하는 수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리고 이 박정환 구단이 노리고 있었던 거는 이쪽으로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백이 작게 버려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때부터 이제 중국 해설자가 신이 나서 이렇게 방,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와, 진짜 이걸 딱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두니까 이 채팅에 갑자기 눈물 뚝뚝 그 이모티콘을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농심배가 이제 한국, 중국, 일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은 일, 이야마 유타 선수가 일본 선수인 건 맞는데 오히려 중국 선수예요. 왜냐면 중국 입장에서는 이야마 유타 구단은 무조건 이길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박정환은 약간 까다롭단 말이에요. 만에 하나라도 이제 뭐 아직 중국은 네 명이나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질 가능성이 이제 낮기는 한데 그래도 이야마 유타 구단이면 이제 이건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박정환 구단이면 그래도 한 십 퍼센트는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야마 유타 구단을 이렇게 응원하는데 <laughs> 박정환 구단이 이 실수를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가 딱 두니까 승률이 그냥 십 퍼센트대로 박정환 구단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마 유타 구단이 이거를 이렇게 두면은 뭐라고 뭐냐 계속해서 이제 무난한데 여기서 이야마 유타 구단이 갑자기 이걸 이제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들어왔는데 여기서가 문제죠. 여기서 이제 이야마 유타 구단이 문제는 이렇게 갑자기 이걸 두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전까지는 요거 요렇게 젖혀 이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야마 유타 구단 스타일이 엄청나게 이제 싸움 바둑을 좋아하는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이날 대국을 위해서는 본인의 스타일까지 이렇게 죽여가면서 예, 박정환이 슬슬 긁어도 잘 참으면서 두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제 여기였어요. 이때, 이때는 참을 만큼 참았는데 이 이곳을 두고 흑이 이렇게 나오면은 입고 여기서 싸움을 걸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야마 유타 구단이 여기서도 이제 또 한 번 이렇게 참으면서 박정환 구단이 뭐 이런 거 적당히 밀면은 뭐 저 끝내게 하겠다, 집바둑으로 가겠다 이거죠. 하지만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이곳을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이렇게 붙여버리니까 이제 되게 심각해졌는데요. 요, 요렇게 되니까 이제 막 그 중국 선수가 그 뭐냐 그 인공지능들이, 인공지능들마다 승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제 헷갈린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요렇게 두고 젖히는데 계속해서 이 중국 선수가 아이 그 이야마 유타 이게 완전 편파로 하는 겁니다. 이야마 유타 구단 편을 들고 뭐 예, 지금 이야, 여기서 백이 엄청 이상하게 두고 있는데 한, 한국 기사 그쵸 박정환 구단의 이거 편을 안 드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탁 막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두어야죠. 자, 그런데 이제 이야마 유타 구단의 본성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 한 점을 끊어 먹습니다. 이야마 유타 구단의 이제 의도는 이거를 이렇게 흑이 끊어주면은 요렇게 잡고 살겠다 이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둘 리가 없죠. 여기를 그냥 젖혀버렸는데 이 수가 좋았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수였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이 중국 해설자가 아니야 괜찮아, 이야마 유타가 무슨 생각이 있을 거야. 사실 이게 진짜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으면은 이렇게 빠지고 요걸 두면은 잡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거는 뭔가 이거는 이 귀 쪽과 변의 백이 양곤마가 돼가지고 이건 정말 괴롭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거 하나 한 다음에 요렇게 예, 백이 꼬부립니다. 그러니까 요 수의 의도는 이제 흑 두 점의 수를 줄이겠다 이거죠. 이렇게 이제 단수 치고 자, 요렇게 두고 빠졌는데 요걸 이제 흑이 빠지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냥 단수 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건요. 끼워 이어가지고 흑 두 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빠지고 따내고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건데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백이 사는 수가 남아있죠. 그러니까 아까는 백이 살질 못한, 못했는데 지금 사는 게 남아있으니까 그만큼 이제 백이 편하다 이것입니다. 자, 그리고 아예 여기까지 이렇게 두는데요. 이 장면에서도 그냥 흑이 좀 붙이는 게 좋은데 박정환 구단이 꾹꾹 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붙여나가니까 야, 그 뭐라고 하죠? 이것이 바로 일본의 와일드한 일본 바둑 스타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칭찬인지 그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와일드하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 시대인데 에이아이 공부해서 둬야 되는데 이건 이제 되지도 않는 억지수를 둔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살짝 제가 봤을 때 좋은 의미 같지는 않아. 살짝 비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뭐 중국이니까 당연히 우리가 제일 잘 둔다 이거죠. 예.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한 칸을 띄웠고요. 젖히고 이거를 이제 끼우고 요렇게 두, 두었는데, 여기서 백이 이제 가장 쉽게 두는 건 이거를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쉽거든요. 근데 요렇게 두니까 박정환 구단이 이제 날일자로 갔어요. 이거는 이제 이곳을 끊고는 싶은데 이걸 끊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요. 요걸 쭉 둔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씌우면은 요 뭐죠? 흑돌 일곱 점이 되게 위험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씌웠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야마 유타 구단이 예, 아니 이렇게 싸우다 갑자기 그냥 타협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박정환 구단한테 여기를 끊기게 되는데, 이거는 뭐 백이 어쨌거나 이렇게 둔 이상 뭔가 이렇게 사는 거 말고 글쎄요, 이런 거를 뭐 붙이고 끊는다던가 뭐 다른 걸 뒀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순순히 이렇게 둬버리니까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끊어버렸어요. 이거 예, 이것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박정환 구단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막 이러면서 이제 예, 이야마 유타 구단이 좀 실수 좀 하니까 엄청 비아냥거립니다. 아, 그래서 엄청 해설이 웃긴데요. 요것도 이렇게 두고 나서 예, 박정환 구단이 요거 잡으니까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이건 이제 한국 바둑이 약하대, 약하다 이렇게 탁 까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 바둑이 이제 약한데 특히 그 중에서 박정환 구단이 약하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둔다 이거죠, 한국 바둑은. 그러니까 일본 바둑은 너무 와일드하게 두고 한국 바둑은 너무 이제 조심스럽게 둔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당연히 이건 이제 늙어 버틸 자리인데 바둑이 좀 유리하니까 요렇게 이제 단수를 치고 두는데, 이건 이제 박정환 구단의 그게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한국이 좀 세계대회에 나가는 기사들이 좀 연령대가 높잖아요. 중국은 상대적으로 이제 한국보다 훨씬 어리고, 한국 기사들도 뭐 신진서 구단이나 이런 쪽은 무지하게 이제 강하게 두죠. 그러니까 베테랑 기사들이 약간 바둑을 이제 안정적으로 두려고 하는데, 이제 그거 가지고 또 뭐라고 하는, 뭐라고 하는 겁니다.
기풍, 그러니까 바둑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기풍이 약하다 이렇게 하는데, 기풍이 약하다죠. 바둑이 약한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젖히고 나서 이제 백에게 마지막 이제 이야마 유타 군의 찬스가 나오는데, 여기서 진짜 어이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이 장면에선 그냥 백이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가가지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요 중앙 흑돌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이제 그래도 백이 계속해서 쫓아갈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두더니 갑자기 이걸 이어버리는 거예요. 와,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야마 유타 구단이 그 착각을 한, 착각을 하나 했는데, 여기를 끊으면 단수치고 이거 단수치고요. 요거 둔 다음에 요렇게 두면 이제 잡힙니다. 뭐 백이 오로 수를 줄여도 마찬가지로 단수치고요. 끊고 요거를 두면은 요 백돌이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두니까, 야, 이게 에이, 에이, 그러니까 에라이 그냥 때려쳐라. <laughs> 에라이 때려쳐라. 딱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야마 유타 구단의 구단이 박정환 구단 한번 이제 잡아줄까 기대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승부가 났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뭐 결국 여기서 이제 이 장면에서 이제 이야마 유타 구단이 기권을 했는데, 이 바둑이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예, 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박정환 구단의 축하의 메시지. 박정환 구단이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골밑을 책임졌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내일 나올 선수가 뜻밖의 이름이 나왔는데, 저는 당연히 셰어라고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미팅을 내보낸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미팅이 나온다는 건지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미팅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래서 뜻밖의 이름이 나와가지고 당연히 이제 랭킹으로 보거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셰어라오가 나오고, 그 다음 판팅이가 나오고, 그 다음 미팅이 나오는 게 맞는데, 중국에서 무지하게 이제 박정환 구단 그런 거 신경 쓰는 거죠. 예, 네 명, 지금 중국은 총 네 명이 남아 있습니다. 한국은 박정환 한 명이고요. 중국은 이제 양딩신만 탈락했죠. 나머지 이 셰어라오 말고도, 예, 그 판팅이, 미팅, 그리고 커제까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데 미팅이 그래도 중국 랭킹 이 위인데 이 위를 바로 쓰겠다고? 야, 이거 좀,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을 중국에 너무너무 이거 신경 쓰는 거 있죠. 한 명 있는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야, 내일 박정환 구단 또 십일, 십일 국에서 이 연승에 도전할 수 있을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